야심차게 준비한 아쿠아팟 플러스입니다. 먼저 제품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뒤쪽에 있는 공기 흡입구입니다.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갑니다. 헤드가 두 개 달려 있고요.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가면 밑으로 보시면 공기 물이 빠져나오는 것이 보이죠. 물속으로 이렇게 들이치면 안에 물고기들이 잘 살고 있습니다. 이 물고기들에게 공급하는 공기의 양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요. 뒤쪽으로 보이는 히터로 계속해서 일정한 온도를 유지시켜 줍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물고기들이 굉장히 활보할 수 있도록 2리터 용량, 가로가 한 47cm 정도 되는 그런 아주 넓은 운동장 같은 그런 공간이 되겠지요. 위에는 식물들이 아주 푸릇푸릇하게 따뜻한 물에서 아주 잘 자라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 바로 측면 여과기가 달려 있는데요. 이 측면 여과기는 시간당 500리터 정도를 순환시켜주는 아주 고성능 저소음의 그러한 여과기가 됐습니다. 소음 한번 들어보실까요? 거의 소음이 들리지 않죠? 예, 이 정도의 하고, 그 다음에 위쪽을 살짝 보면 앞에 전진 배치되어 있는 이것이 바로 헤파 필터입니다. 헤파 필터 이렇게 달아서 공기를 완벽하게 걸러주게 했는데요. 뒤에를 살짝 보면 회색으로 보이는 것이 있죠. 이렇게 지금 초미세먼지가 걸러지는 것이 보입니다. 이거 꺼낸 상태에서 한번 보시면 물고기 밥을 줄 때는 여기 틈으로 물고기 밥을 주시면 됩니다. 물고기 밥을, 안에 또 물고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시죠? 물고기 밥을 주게 되면은 우리 물고기들이 물고기 밥을 줬습니다. 이제서 알아봤네요. 예쁜 물고기들이 물고기 밥을 먹으려고 막 몰려들고 있습니다. 네, 아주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아까 한번 줬었나 보네요. 그렇게 많이 먹진 않지만 하여튼 너무 활기차게 보내는 물고기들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아쿠아팟 공기청정기 여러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